오늘 그랬더니 꿈에 사장님하고 시로 나온 거 아세요? 사장님하고 시로 나왔다요? 무슨 내용이냐고? 캠방을 했어. 사장님이랑 나랑 시로랑. 근데 이 조합이 좀 신기하긴 해. 근데 암튼 이 조합에서 이제 같이 이제 얘기를 하다가 시로가 말하다가 막 말 실수했던 것 같아. 시로가. 그 약간 스포하면 안 되는데 스포를 한 거야. 뭔가 일적인 걸 스포를 하나 했어. 이거 진짜 진짜 실제로 있는 일을 스포를 해버렸어. 얘가 잠깐 말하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말해버린 거야. 근데 심지어 그 말하면은 진짜 그냥 우리 아이돌 생활이 좀 큰일 나지는 약간 역대급 스포였어. 근데 그걸 말한 거야. 근데 얘가 말하고 자기도 그냥 싸움을 감지해가지고 와 표정 이러면서 이렇게 되고 잠깐 화면을 잠깐 끈 다음에 사장님이 입모양으로 야, 싫어요.
설마 시로가 자기가 온 별이언.
아니 그거는 막 그 정도로 큰일은 아니지. 아니 고양이 별에서 온 거 알잖아. 사장님이 그래서 진짜 그 화면만 딱 끄고 시로야 진짜야. 응, 시로가 <laughs> 다시 이게 화면 커가지고 사장님이 그 억지 그 톤 알아? 그 아 이제 재밌었습니다. 약간 이런 톤 뭔지 알지? 뭔지 억텐 방종 톤. 그 갑자기 그 톤 하면서 아 근데 오늘 진짜 너무 재밌었다 그쵸? 여러분 다음에 또 와주실 거죠? 이러면서 난 옆에서 뭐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? 라고 생각하고 있고 딱 <laughs> 방종하고 근데 사장님이 시로를 혼내지 않았어. 시로를 너무 사랑해서. <laughs> 시로를 너무 사랑해서 시로를 혼나지 않았어. 근데 그냥 어떡하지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었어. 이거 어떡하지? 어떻게 수습하지? 히나였으면 주작들이 잡았겠죠? 아니요, 근데 그건 또 아니에요. 아니, 사장님이 막 근데 사장님이 시로 오시라고 막 말하긴 했지만 근데 그 시로 오시라고 해서 막 차별을 한다거나 이런 건 진짜 전혀 없어. 그냥 방송 스타일이나 사람 자체가 취향인 거지. 그거 가지고 막 편애한다거나 이러면 그거는 근데 그건 안 되는 거니까 사장님도 아니까 안 하죠. 그냥 다 예뻐해요 사장님. 나 봐준 적도 좀 있어. 예. 내가 실수해도 봐준 적도 꽤 있어. 그럼 용 여기로 가.
용에 와드. 6번, 6번. 용에다 6번.
6번.
거기서 와드. 아이씨.